부탁을 드립니다. 옆 사람 보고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 원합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친구 사이인 두 할머니가 오랜만에 만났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서로 안부를 묻고 있다가 한 할머니가 물어봐요. 바깥 양반은 잘 지내신가? 물어봤어. 지난주에 죽었어. 저녁 먹을 상추 뜯으러 갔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졌어. 뭐요? 저는 정말 안 됐구만. 그래서 어떻게 했어? 뭐 별 수 있나? 그냥 깻잎에다 싸먹었지. 상추 뜯으러 갔다가 심장마비 죽어서 그냥 상추 없이 깻잎에다 싸먹었다는 거예요. 별로 안 웃겨. 전 진짜 웃겼어요. 참, 할아버지가 주제인데 어느 순간에 이게 그 상추와 깻잎으로 바뀌어져 버렸잖아요. 중요한 핵심이 이렇게 바꿔져 있는데, 오늘 그 베데스다 연못 이야기도 자칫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함께 이 베데스다 연못에 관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만 이거 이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연못 주변에는 대부분이 병자들이었고 보호자였습니다. 이 연못에는 특별한 효능이 있었습니다. 잠잠한 연못이 움직일 때가 있었어요. 사람들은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휘저었다라고 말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에 파장이 있을 때에 어떤 병에 걸렸어도 거기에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은 깨끗해진다라는 거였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딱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연못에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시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의 심리를 잘 알거든요. 어, 분명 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이런 특별한 기적이 일어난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곳을 신성시할 거예요.
권력을 가진 자는 이 연못을 독차지할 거고요. 사업적 가치를 알아본 사람에는 연못을 매입할 겁니다. 그리고 입장료를 받아요. 아니면 물을 팔아서 여기 아주 병이 나을 수 있는 물이다 그러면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겠어요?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연못에만 특별하게 그러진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이 어떤 교회를 들어 쓸 수 있습니다. 어떤 사역자를 쓸 수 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을 특별히 사용할 수는 있지만 전적으로 그것만 옳진 않아요. 그게 유일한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오직 유일한 것, 절대적인 진리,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베데스다 연못의 이야기의 핵심은 베데스다 연못이 아니고 천사도 아니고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공이고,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왜 이 예수님을 주목해야 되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베데스다 연못에 어, 누가 치료를 받았느냐, 누가 고침을 받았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삼십팔 년 된 병자였습니다. 여기에 이 병자밖에 없었을까요? 우리 한번 이 절, 삼 절 볼까요? 이 절, 삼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아멘. 여기에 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만 치료를 받았을까요? 이 사람의 병이 가장 오래됐을까요? 아마 더 오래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병이 가장 중합니까? 더 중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이 사람이 병이 가장 급했을까요? 이 사람이 가장 불쌍했을까요? 왜 주님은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만 고쳤냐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무슨 말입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다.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이전에 있던 교회, 이제 그 지역에 어, 한 교회에 이제 갑자기 어, 백혈병에 걸린 아이가 두 아이가 있었어요. 따로따로. 그러니까 집안이 달라요. 그 성도님들이 각각 다른데, 현대자동차가 사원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교회도 크지 않아요. 교회도 뭐 시골이니까 예배 드릴 때도 백 명도 안 되는 그런 교회에, 아니 백혈병이 아이들이 두 명 같이 걸릴 확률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둘이 걸렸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온 교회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고쳐달라. 하나님 고쳐주셨어요. 근데 둘 다 고쳐주면 얼마나 좋아요. 하나에는 고침받고 건강해졌어요. 하나에는 고침받지 못하고 죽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어, 그러면 이건 똑같이 기도, 이 아이, 고침받은 아이를 더 많이 기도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에요. 똑같이 기도했는데, 똑같은 병인데 왜 누구는 낫고 건강해지고 왜 누구는 안 낫고 죽냐 이거죠. 그걸 어떻게 설명해요? 여러분, 우리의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더러는 이해가 안 가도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요구할 필요는 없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은 그 만물을 지금도 말씀으로 주관하시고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우리는 진흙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목적대로 의도, 의도대로 우리를 빚으시는 것뿐입니다. 어, 그 백혈병에 걸려서 죽은 아이는 어, 그 병실에 있을 때 그 천국의 은혜도 하나님이 보여주셨고요. 그 다음에 그 부모에게 엄마 울지 마. 나 죽어도 울지 마. 그리고 믿음 생활 열심히 해야 돼. 그 아이가 그런 거예요. 그 아이가. 엄마 절대 교회를 안 나가면 안 돼. 믿음 내려놔서는 안 돼. 열심으로 해야 돼. 그 아이가 그렇게 그 엄마를 다독입니다.
그래서요, 그 엄마가 한동안 그런 일을 겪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당황하죠. 그러다가 다시 이제 아, 교회를 나오기를 시작했어요. 제가 이제 그쪽에 간 지 얼마 안 돼서 소식을 듣고 교회에 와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이 많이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 받고 있는 권사님이 되셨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만 고쳤는가? 다 고쳐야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건 좀 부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하는 것이 공의롭고 공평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보면 하루 종일 일한 사람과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동일하게 일 데나리온을 줍니다. 하루 종일 일했는데, 한 시간 일했는데 똑같이 임금을 줘요. 형평성에 어긋나잖아요. 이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뭔 줄 아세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무슨 말이에요? 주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치료해줘야 공평하신 주님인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삼십팔 년 된 병자만 고치는 것이 부당한 거예요? 그러면 아무도 고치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공의로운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우리 중심으로, 우리 생각으로 하나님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일을 평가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이 내 생각과 맞으면 어, 이게 하나님 은혜야. 내 생각과 맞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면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으로 여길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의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하길 원하시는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살필 줄 알아야 됩니다. 하루아침에 욥이 당한 일은 기가 막힙니다. 열 자녀를 모두 잃었습니다. 전 재산 잃었습니다. 건강마저 잃었습니다. 이런 욥을 두고 세 친구가 옵니다. 위로한다 하면서요, 자기 생각으로, 자기 경험으로, 자기 시선으로 막 얘기를 해보지만 해석이 안 됩니다. 이해가 안 돼요.
이런 욥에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게 있어요. 사실 욥은요, 욥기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이 이렇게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준 게 뭐냐면, 욥은 정말 열심으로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자녀들까지 혹시 행동으로 죄가 졌을까 봐 애를 썼는데, 그래서 그걸 막 행함으로 어찌됐든 간에 구원받으려고 애를 썼는데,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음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을 때 마르다와 마리아의 생각은 주님이 여기 없어서 주님이 빨리 안 와서 죽었다라고 했는데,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아멘. 마르다와 마리아는 먼 나중에 오빠가 살아날 거라 생각했는데, 네가 믿기만 하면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고 인정할 거에 있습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삼십팔 년 병자가 특별함이 있었기에 치료의 손길이 임한 게 아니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주권이었고 구원의 은총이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말씀에 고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일하심에 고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열심을 하나님의 계획에 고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생각과 달라도요, 아, 하나님이면 그럴 수 있어. 할렐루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꾸 여러분을 보면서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것은 주님의 주권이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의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냥 병자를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딱 한 가지를 물어보셨어요. 오 절 육 절입니다. 오 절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내가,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너 아직 소망이 남아있느냐? 아직 내게 희망이 남아있느냐? 아직 꿈을 버리지 않았느냐? 정말 낫고자 하는 갈급함, 목마름이 있느냐는 겁니다. 이 병자가 아, 얼마, 얼마나 이 자리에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몇 번의 기회를 있었는데 놓쳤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음, 이 사람보다 조금 덜 아픈 사람들이 먼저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암만 해도 이 사람보다 더 가까이 이렇게 자리를 잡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자리 절대 안 놓치겠죠. 요즘도 뭐 텐트 알박기 하는 캠핑족처럼 거기도 알박기 해가지고 물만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한밤중에 물이 움직여도 살금살금 가도 그 소리 듣고 그냥 뛰어들어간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 번 기회가 있었어도 안 됐어요. 아, 이제는 저 앞자리도 아니고 또 다른 나를 집어넣어줄 사람도 있는 것도 아니니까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런데도 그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기다리다가 주님을 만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전 여러분에게 이 시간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 잃었어도 소망만큼은 잃어버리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꿈만큼은 포기하지 말라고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그냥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 시간을 기다리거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성경에 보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아멘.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나타나심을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만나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여름 사역 가운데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소망 가운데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좋은 목재는 빨리 자란 나무가 아니랍니다. 높은 산 위에서 세찬 바람에 시달리는 나무가 대들보로 쓰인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 왜 나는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주셔? 기다리세요. 그 일로 하나님이 대들보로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다리되 소망을 잃지 마세요. 꿈을 잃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보고 치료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안식일날 치료해 줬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때 잠깐 피했다가 성전에서 어 이제 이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한번 성경 십사 절 볼까요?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읽어봅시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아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뭘 범하지 말라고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뭐 때문에 병에 걸린 거예요? 죄 때문에 병에 걸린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질병의 원인은 다양해요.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마귀가 주는 병도 있어요. 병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불 속에 물 속에 막 집어던져서 발작을 일으키는 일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또 바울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였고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질병도 있어요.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 안진뱅이 된 사람, 이런 사람, 또 관리하지 못해서 생긴 질병들도 있죠. 여러분, 원인을 알아야 제대로 처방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그거였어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할 때 이 성, 어, 이가 왜 아픈지, 어떻게 아픈지를 깨닫게 해 주십시오.
아니, 이 속이 아픈데 우리 군대에서 그런 옛날에 그랬잖아요. 빨간 약만 발라주면서 배 아프다니까 들어가. 머리 아프다니까 머리에 빨간 약 발라주면서 들어가. 그 다 빨간 약이 그냥 만병통치약이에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저도 막 기도해 주는데 하나님, 그냥 기도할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영적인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를 알게 해 주십시오. 어떤 걸로 이가 이렇게 아파하며 괴로워하는가를 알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병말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꾸짖고, 또 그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면 위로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에게 분별의 은혜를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그렇게 사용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이거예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죄로 인한 병이었는데 이 죄 때문에 삼십팔 년 동안 고통을 당했다는 것 얼마나 끔찍합니까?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일 년, 이 년이 아니에요. 십 년, 이십 년이 아니에요. 근 사십 년 가까이를 죄 때문에 이 고통을 당했으니 죄가 얼마나 끈질기고 집요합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 죄와 싸워야 되는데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 말은 이제부터는 죄와 싸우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죄를 사랑하지도 말고 죄를 멀리하고 죄를 입 밖에도 꺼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면 죄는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주와 함께 성령 안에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많은 병자가 있었는데요, 주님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만 고쳐주셨습니다. 왜요? 아니, 다 고쳐줘야지. 누구 고쳐주고 누구 안 고쳐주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건 우리들의 생각입니다. 주님은요, 어, 고쳐줄 수도 있고 안 고쳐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 안 고쳐주는 게 공평한 게 아닙니다.
이 병자를 고쳐주신 것. 우린 간혹 가다가 목, 백 명의, 아, 백 마리의 양을 치는 목자가 있는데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구십구 마리의 양을 들에 놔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가는 목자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 구십구 마리의 양 놔뒀다가 늑대가 나타나고 곰이 나타나고 사자가 나타나서 두 마리 먹어버리면 더 손해 아닌가요? 차라리 한 마리 잃어버린 게 낫지? 아니요. 목자는 그런 생각 안 해요. 목자는 한 마리 양이 어디서 울며 어디서 떨며 어디서 괴로워하고 어디서 힘들어할까 마음이 졸여서 막 뛰쳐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한 마리 양이 누구예요? 바로 나라는 거예요. 바로 나라는 거예요. 그 한 마리 양이 바로 나라고 인식되면 얼마나 그 목자가 고마워요? 얼마나 그 목자가 감사해요? 근데 우리는 아흔아홉 마리 양이라고 생각하니까 아, 왜 여기서 시간을 허비해? 이런 말 한단 말이에요. 그 한 마리의 양이 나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던 품꾼이 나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겠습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요. 우리 한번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요, 맞습니다. 정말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는 것 중요합니다. 삼십팔 년이란 시간이 지나서도 끝까지 낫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기에 주님이 그거 보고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또한 죄, 죄로 인한 이 병이었음을 우리가 간과하지 말고요. 하나님, 혹여 이 시간 내가 주님 앞에 범죄한 사실이 있다면 생각나게 하시고 이 시간 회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혼 육이 이 시간 건강하게 되어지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 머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이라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함을 드립니다.